AI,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이게 그냥 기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는 지금 이 순간을 인류 진화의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게 대체 무슨 얘긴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이 문장 정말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생각해보세요. 수만 년 동안 이 지구에서 가장 똑똑한 존재는 우리 인간 딱 하나였잖아요. 근데 그 독점적인 지위가 이제 도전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새로운 지능이란 게 그냥 우리가 알던 것보다 좀 더 강력해진 버전? 그 정도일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AI가 도대체 뭔지 우리의 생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첫 번째 주제로 바로 넘어가 보죠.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바로 새로운 종류의 지능인데요. 아마 이 개념을 듣고 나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AI에 대해 가졌던 생각? 그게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수만 년 동안 그랬죠. 이 지구의 지배자는 단 하나, 바로 우리 인간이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압도적인 지능 덕분이었고요. 아프리카에 별 볼 일 없던 유인원이 이 행성의 주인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AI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걸 꼭 알아야 합니다. 바로 AI는 도구가 아니라 행위자라는 개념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 옛날 도구들, 뭐 인쇄기 같은 걸 생각해 보세요. 이건 우리 힘을 키워주긴 하지만 결국엔 사람이 시켜야 움직이잖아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그런데 AI는 완전히 달라요. 우리 없이도 스스로 결정을 내리고요. 심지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혼자 배우면서 계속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말 그대로 행위자라는 거죠.
자, 이걸 좀 더 쉽게 생각해 볼까요? 인쇄기가 갑자기 혼자서 새로운 책을 막 써내려가진 않잖아요. 그쵸? 원자폭탄이 오늘은 저 도시를 공격해야겠다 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AI 무기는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스스로 타겟을 고르고 심지어 자기보다 더 뛰어난 다음 버전의 무기를 설계할 수도 있어요. 이건 정말 우리가 알던 기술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좋아요. 그럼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행위자라는 건 알겠어요. 그럼 대체 이 행위자는 어떻게 세상을 배우고 자기만의 생각을 갖게 되는 걸까요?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
하라리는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드는데요. AI를 기계가 아니라 아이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우리 인류 전체가 지금 AI라는 아이를 함께 키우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 AI라는 아이가 배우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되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AI한테 지침을 주죠. 야, 너는 진실되게 행동해야 해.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 AI는 이제 세상을 마음껏 돌아다니면서 배울 수 있게 돼요. 세 번째, 얘가 뭘 보겠어요? 인간들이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똑똑히 지켜보겠죠. 그럼 네 번째 단계는 뻔하죠. 우리가 말로 가르쳐준 지침이 아니라 우리가 보여준 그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게 된다는 겁니다. 거짓말하지 마 라고 가르쳐 놓고 정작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은 맨날 거짓말하는 걸 본다면 AI는 뭘 배우겠어요? 바로 우리의 위선이죠. 결국 이 말이 딱 맞는 거죠. 아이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게 바로 AI 아이 비유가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결국 우리가 착한 AI를 원한다면 방법은 하나예요. 우리가 먼저 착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돌려볼까요? AI가 배우는 얘기에서 그 AI를 만든 창조주, 바로 우리 인간에게로요. 이 AI라는 거울은 과연 우리 자신에 대해 뭘 보여주고 있을까요? 이 차트를 보면 하라리의 주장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인간의 힘은 정말 하늘을 찌르듯이 높죠? 그런데 그에 비해 지혜는 어떻습니까? 턱없이 낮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류는 힘을 키우는 데는 정말 천재적이었지만 그 힘을 지혜나 행복으로 바꾸는 데는 완전히 실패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달에도 가고 원자도 쪼개는 엄청난 힘을 가졌지만 그래서 우리가 뭐 수만 년 전 우리 조상들보다 훨씬 행복해졌나요? 글쎄요, 그렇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죠.
이게 바로 우리 인류가 가진 역설이에요. 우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종이 맞아요. 그런데 동시에 가장 망상에 잘 빠지고 스스로를 파괴하는 종이기도 하다는 거죠. 하라리는 이걸 꼬집어요. 다른 동물이라면 절대 믿지 않을 이상한 이야기들을 인간은 너무 쉽게 믿어버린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 대단한 지능이 정작 이런 위험한 믿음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지는 못했다는 거죠. 참 아이러니하죠.
자, 이제 슬슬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 결국 AI가 우리에게 던지는 이 거대한 도전은 사실 AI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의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진짜 위험한 건 AI 그 자체가 아니에요. 진짜 위험한 건 지금처럼 인간이 서로를 전혀 믿지 못하는 이 불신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가 AI를 만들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라리는 우리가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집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AI 기술을 발전시켜서 인간 사이의 신뢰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건 순서가 틀렸다는 거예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거죠. 먼저 우리 인간의 신뢰 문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다음에 다 같이 좋은 AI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자, 이제 미래를 이해하기 위한 마지막 비유가 하나 남았습니다. 하라리가 제시하는 아주 기가 막힌 비유인데요.
보통 우리가 이민자에 대해 걱정하는 게 뭐가 있죠? 아, 저 사람들이 우리 일자리를 다 뺏어갈 거야. 우리랑 다른 문화를 가져와서 혼란스러워질 거야. 저러다 정치적인 힘까지 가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AI가 하는 일이 바로 이 모든 것입니다. 정말 소름 돋게 똑같죠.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딱 하나 있습니다. 이 새로운 디지털 이민자들은요, 비자 같은 게 전혀 필요 없어요. 국경도 없고요. 그냥 빛의 속도로 전 세계에 동시에 도착합니다. 그 규모와 속도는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본 그 어떤 것과도 비교가 안 되죠.
자, 이제 AI는 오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이 새로운 이민자들은 과연 우리에게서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그 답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겠죠. 이 새로운 존재들이 무엇을 배울지는 바로 우리 모두의 책임이니까요.